속도 내던 여의도 재건축 일공일오 대책 앞에 멈칫하다. 여의도 재건축의 시계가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열두 개 단지 중 절반 이상이 정비 계획을 확정하며 대규 한양목화 아파트를 중심으로 공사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삼성물산과 현대건설이 잇따라 시공사로 이름을 올리며 여의도 하늘 아래 새로운 스카이라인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공일오 부동산 대책이 그 속도를 흔들고 있습니다. 조합원 지위 양도 제한과 대출 규제가 겹치면서 조합 내부에선 지금은 멈춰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다주택자의 현금 청산, 거래 제한, 자금 조달의 벽이 조합원 갈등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규제가 투기를 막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사업의 추진력마저 잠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의도의 재건축은 여전히 진행 중이지만 그 속도는 더 이상 단순한 시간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는 언제보다 어떻게가 더 중요한 시점입니다.